팔 개월이 넘었죠. 정말 진짜 오랜만에 재개하는 유관중 경마인데요. 마사회는 유관중 경마를 이제 재개장하면서 입장 인원이 이제 본장, 과천 본장은 이십 퍼센트, 지점은 십 퍼센트로 이제 매우 제한적이라 적자가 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 뭐 그거는 뭐 자기네 사정이죠. 흑자할 때 뭐 경마 팬들을 위해서 해주는 게 뭐 딱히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일단 마사회는 온라인 면피용으로 경마를 뭐 다시 시작한다는 거에 의미를 둬야 될 듯 하네요. 입장은 이제 본장 지점 모두 이제 마이카드로 예약을 하신 분만 입장이 가능한데요. 뭐 경마하는 분들이 보통 연령대가 오십, 육십 대가 많아, 많고 이제 처음 접하는 예약 시스템에 입장이 좀 문제없이 원활하게 될라나 진짜 좀 모르겠어요. 뭐 제가 봤을 때는 또 거기 앞에 가가지고 그냥 입장도 못하고 돌아가시는 분도 꽤 계실 것 같아요. 이번 경마는 근데 이제 일정이 매우 좀 급하게 나온 거라 평소 일정처럼 이제 출전 시기에 맞춰서 체계적으로 마필들이 이제 정상 조교를 하면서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일단 상금도 일반 경마라고는 좀 다르게 현저히 차이가 나게 좀 적게 줍니다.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단 뭐 열다섯 개 경주가 서울 경마는 이제 일요일 날 치러지는데 십사 번 게이트까지 이제 완전히 풀게이트를 채워져서 진행되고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뭐 이 미친 코로나가 또 언제 난리 나서 이제 경마가 스톱될지 모르는 상황이라, 그래도 뭐 상금이 적다고 일부러 다음 기회를 노리는 승부 기피나 그런 경우가 생길 거라고는 보여지지 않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오랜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경마가 시작된다고 또 과도한 베팅을 하시는 분이 계시지 않고, 이번 주 경마는 이제 좀 차분하게 워밍업이라고 생각하고 그 배-, 큰 베팅보다 이제 관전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일단 뭐 유관중 경마가 한 지금 이제 이십 퍼센트잖아요, 본장이. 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야 좀 뭐 배당이나 그런 부분에서 좀 원활하게 형성이 되고 경마가 치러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일단 이번 주 경마는 이제 교차 경주가 없죠. 금요일은 이제 제주 경마, 토요일은 부산 경마, 일요일은 이제 서울 경마만 하는데, 저는 이제 서울 경마만 예상을 하니까 일요일 경마 이 경주하고 십사 경주 요 두 개 경주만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 예상입니다. 서울 이경주 국산 육군 천이백 미터로 총 십사 두가 출전합니다. 일 번 카우보이 탱고 신영철 기수가 기승하고 이 번 세나이 조한배열, 삼 번 런던 스피드 박우룬, 사 번 달빛타고 김하연, 오 번 라운울프 조제로, 육 번 에이스 댄싱 지하주, 칠 번 에이원킨 이동진, 팔 번 화이트 트레인 우에다, 구 번 금화스위프트 송재철, 십 번 미소가득 최범현, 십일 번 런닝 넘버원 김효정, 십이 번 마지존 문세영, 십삼 번 로열로드 김용군, 십사 번 큐피드 포인트 이혁. 요 네 열네 마리 중에 이제 보시면은 일곱 마리는 이제 한 번씩 뛰어본 말들이고, 나머지 일곱 마리는 이제 주행 심사한 다음에 첫 데뷔전입니다. 이중 이제 그 뛰어본 말 중에는 이제 삼 번 런던 스피드, 요게 이제 좀 인기를 모을 것 같아요. 이제 데뷔 전에 삼 착을 했으니까 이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삼 착이긴 해요. 그때 보면 이제 십일 번 최강영천이랑 십삼 마신 차이로 삼 착을 했는데, 그래도 데뷔 전에 뛰어본 경험이 있으니까는 그것도 차이가 나도 삼 착이니까는 인기를 좀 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별 마필들이 내용이 없는데, 이제 십이 번 마지존이 이제 보시면은 주행심사 동영상 보시면은 원활하게 또 심사를 받고 나왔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일 등 기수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삼 번 런던 스피드하고 십이 번 마지존 문세영 기수 기승하는 요게 이제 대끼리로 팔릴 것 같은데, 일단 요 두 마필을 인정을 합니다. 두 마필을 인정을 하는데도 이제 삼십이 마권을 가는 것보다는 대끼리 마권보다는 이제 제가 보는 마필이 이제 구 번 금화 스위프트가 있어요. 금화 스위프트가 이제 송재철이가 데뷔 전에 기승을 하고 나왔었는데, 이 말 자체가 워낙 이제 좀 혈통이 좋다 보니 이제 구천만 원의 고가에 이제 들여왔는데, 이게 보면은 이제 일 번 이제 팔월 이십이일이죠. 일 경주에 이제 나와서 했는데 이제 출전을 했는데 일 번 게이트를 잡고 나와가지고 이제 발주가 좀 굉장히 늦었어요. 근데 늦었는데 이제 중음이 전개를 하다가 육 착밖에 못해서 이제 뭐 그렇게 인기를 많이 모을 것 같진 않은데, 이 동영상은 이제 팔월 이십이일 경주 영상을 보면은 이제 사 코너 돌아가지고 이제 직선에서 올라오는 탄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요번에 송재철이가 다시 기승을 하면서 이제 그 직접 조교를 했으니까는, 그리고 이 천 미터 거리보다는 이, 이 경주가 천이백 미터 경주잖아요. 이제 그 직선에서 올라올 때는 좀 늘어난 거리가 이 구 번 금화 스위프트에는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막권은 구 번 금화 스위프트를 축으로 이제 삼 번 런던 스피드, 십이 번 마하지존 요 두 방을 주력으로 갈게요. 구 번에 삼 번, 십이 번 주력으로 가고, 이제 배당만 하나만 가져가는데 일단 최외곽 게이트에 있어서 약간 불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생각으로는 이제 구, 십사 번을 배당으로 만약에 이제 제가 베팅을 하게 되면 배당으로 배쳐, 받쳐야 할지, 아니면 요 십사 번을 놓고 이제 삼 번, 구 번, 십이 번을 삼복승으로 엮을지, 그거는 일단 배당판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십사 번 큐피드 포인트가 이제 목요일 때 이제 조교 동영상을 계속 이제 저희가 볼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곰빛 이제 조교 동영상이 이제 목요일 건 올라와 있어서 확인해 봤더니, 일단 그 목요일 조교 때 이제 포텐셜 에너지 국산 오군 마필 있어요. 포텐셜 에너지하고 이제 병합을 하는데 괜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일단 중요한 건 베이, 게이트가 워낙 외곽으로 있어서 이게 아무리 이역 기술에도 올라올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인데, 그래도 이제 삼복승의 배당마로는 충분히 가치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십사 번까지 가져가면 총 네 마리죠. 삼 번 런던 스피드, 구 번 금화 스위프트, 십이 번 마하지존, 십사 번 큐피드 포인트. 여기서 이제 축은 금화 포-, 금화 스위프트, 구 번 놓고 삼 번, 십이 번 주력에 십사 번 놓고 삼, 구, 열둘은 삼보득, 삼복승으로 받쳐가는 걸로. 그리고 이제 배당이 만약에 구 번, 십사 번이 배당판이 좋게 형성이 된다면 살짝 구 번, 십사 번도 복승으로 받쳐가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요경마 십사 경주 예상입니다. 혼합 사 군 천사백 미터 경주고요. 총 열네 마리 출전합니다. 좀 약간의 혼전도가 있는 경주인데 제가 보는 다섯 마리 안에 끝날 경주를 보여줘요. 일 번 글로벌 럭키, 육 번 골든 서비스, 십 번 글로벌 조이, 십삼 번 천사박, 십사 번 히든삭스, 요 다섯 마리인데요. 일단 요 히든삭스 십사 번 문세영 기수 기승한 십사 번 히든삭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그 이월 이제 이천이십 년 이월 십육일 경주에 제가 얘 놓고 주력으로 이제 한 방 먹었던 아주 좋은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뭐 별 이상이 없어 보여 놓고 때리는데, 일단 뭐 축으로 놓고 가는 건 아니고요. 후착 주력으로 십사 번 데려갑니다. 일단 뭐 구조 강성호 마방하고도 승률이 굉장히 좋고, 요 히든삭스 마주 김창신 마주하고도 문세영 기수하고 이렇게 합이 잘 맞아요. 승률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 십사 번 히든삭스 가져가고요. 축으로 놓고 가는 말은 요 일 번 글로벌 럭키입니다. 이제 저한테는 좀 아쉬움이 많은 마필인데, 이제 그 경마 그 코로나로 이제 정지되기 전에 이월 십육일 날 제가 노리고 갔던 마필인데, 그날 좀 레이스 흐름이 굉장히 빨랐어요. 그래서 일 번 글로벌 럭키가 그때는 이제 선행을 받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중후미에서 좀 헤매다가 사착으로 마무리됐는데, 이번에는 이제 동수로 이혁 기수가 계속 기승하다가 김동수 기수로 교체가 됐는데, 우리 김동수 기수가 선행 강공으로 천사백 미터 한 바퀴 돌아주길 바랍니다. 일 착은 바라지 않고요. 이 착까지만 직선주로 해서 약간 좀 따일 확률이 있어 보여가지고 일 번 글로벌 럭키는 후착 이 착, 이 착으로 가는 거를 예상해 보고, 이제 나머지 세 마리가 이제 남아 있는데, 일 번 십사 번 주력에 육 번 골든 서비스, 십 번 글로벌 조이, 십삼 번 천사박이 남았는데, 요 세 마리를 다 가져가면 환수가 좀 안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배당판이 열리고 나서 배당이 어떻게 흐름이 갈지 모르겠는데, 그 현장 상황에 맞춰서 요 세 마리 중 하나는 잘라내야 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으로는 김효종 기수 이제 십삼 번 천사박 요거를 생각하고 있고요. 요 글로벌 조이 일 번이랑 장, 일 번 글로벌 럭키하고 같은 마주죠. 장재영 마주, 요거는 글로벌 조이, 그리고 골든 서비스 여기는 가져가는 걸로. 일 번 글로벌 럭키, 십사 번 히든삭스 요 한방 주력에 일 번 글로벌 럭키 놓고 육 번 골든 서비스, 십 번 글로벌 조이, 십삼 번 천사박. 환수가 된다면 십삼 번 천사박까지 가져가고요. 환수가 안 된다면 일 번 놓고 육 번, 십 번까지만 반주력으로 받쳐가는 걸로 하겠습니다.